자, 이번 영상에서는 나혼렙의 7월 16일 개발자 노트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으로 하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알아서 쿠폰 번호 싹 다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나혼렙의 7월 16일 개발자 노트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번 업데이트 같은 경우는 7월 30일 날 업데이트를 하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수영복 스킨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수영복 스킨이 추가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성진아 일행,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성진아 일행에 관련된 이제 헌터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름 이벤트도 준비 중이고 파멸의 권자 하드 난이도 등장한다고 합니다. 이제 하드 난이도 같은 경우는 월드 통합 랭킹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모든 나라끼리 이제 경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노멀 난이도에서 일정 점수 이상을 달성해야 이제 하드 난이도를 도전할 수가 있고요. 또 하드 난이도에 도전하여 강함을 증명하면은 높은 기록의 헌터한테 이제 성진우의 특별한 무기 스킨 보상으로 지급된다고 합니다. 야, 무기 스킨은 처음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특별한 분들만 특별한 무기 스킨 받을 수가 있고, 다음으로 신규 스토리 나온다고 합니다. 이번에 선보일 스토리 같은 경우는 1인 길드, 설옥, 힘의 근원 선택해야 할 때 총 4개의 스토리가 될 예정이며, 레벨업하며 점점 더 강해지는 성진우, 우진철은 헌터 협회장인 고건희 명령으로 성진우의 1인 레이드가 정말로 가능한지 검증, 뭐 이런 식으로 스토리가 나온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신규 컨텐츠 설계자의 시험, 신규 스토리 추가에 맞춰 신의 전장 챌린지를 없앤다고 합니다. 그 컨텐츠를 대체하는 신규 컨텐츠인 설계자의 시험 모드를 선보인다고 하네요. 아, 신의 전장 챌린지가 사실 보상도 괜찮고 이제 마정석도 지급해주기 때문에 나쁘지 않았는데, 여기 또 이제 사라진다고 합니다. 대신 설계자의 시험은 더 높은 난이도 증가된 보상을 획득할 수 있으며 새로운 공략의 재미를 느낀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증폭 시스템 추가, 새로운 성장 시스템, 증폭 시스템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제 스킬룸과 축복의 돌을 추가적으로 성장시킬 수가 있고요. 이번에 증폭 시스템 추가되니까 초월석 수급량을 상향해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스킬 증폭을 위해서는 증폭 매개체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확률에 따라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증폭 확률을 보시면 50%라고 써있죠. 그래서 매개체 같은 경우는 파멸의 권자, 시간의 전장, 길드 교환소에서 획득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뭐 다채로운 액션, 이번에 업데이트를 통해 증폭 시스템을 선보이고 여러 헌터들의 서포터 스킬을 상향 조정한다고 하네요. 뭐 그 외 개선사항도 이런 식으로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성진아의 등장. 이제 성진우 헌터 동생의 성진아 등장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성진아 나온다고 하기 때문에 아마 제 생각에는 서포터 스킬로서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은 성진우의 동생이니까 아마 성진우한테 엄청나게 좋은 서포터 스킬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싶고요. 또 추가적으로 이번에 서포터 스킬을 상향해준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마 성진우 서포터 스킬로서 굉장히 좋은 헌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으로 편의성 개선과 성장 부스팅. 이제 저레벨 구간의 헌터 여러분들의 빠른 성장을 돕기 위해 장치들을 추가 계획한다고 하고요. 이렇게 편의성 개선한다고 하기 때문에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8월 업데이트 얘기로 보시면은 신규 월간 콘텐츠 관망자의 금서관, 스토리에 인상 깊었던 에피소드를 던전으로 재구성한 신규 도전 컨텐츠 나온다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4주 간격으로 초기화되는 이 던전은 반복적인 도전을 통해 한계를 시험하는 무대가 될 것입니다. 이거는 거의 시너지 전장 챌린지랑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죠. 원하는 재료를 파밍한다. 그림자 방범대. 원하는 그림자 성장 재료를 집중적으로 파밍할 수 있는 시스템 제공. 그렇기 때문에 그림자를 빠르게 성장시킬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새로운 수집과 성장의 재미, 몬스터 카드. 요런 거 저는 정말 좋아하거든요. 왜냐면은 이런 노가다 업적 같은 거 저는 좋아해요. 그래서 몬스터를 활용한 카드 수집 및 성장 시스템 추가된다고 합니다. 카드 수집을 통해서 버프 효과를 획득할 수가 있고요. 전략적인 재미를 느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저는 요런 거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추가 개선사항, 길드 기록 재등록 기능 추가 등 편의성 개선, 그리고 2년 보상을 일괄 보상 받기로 개선하여 편의성을 높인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9월 업데이트 미리 보기를 보시면은 실시간 협동 PVE 설계자 공략전, 헌터님들이 가장 기다리셨을 실시간 협동 컨텐츠, 드디어 실시간 협동 컨텐츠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PVE 컨텐츠가 나오고요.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PVP가 좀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네, PVP 안 나오는 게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길드 보스의 재탄생, 거대 석상, 길드 보스가 원작의 압도적인 존재로 거대 석상으로 변경되어 나온다고 합니다. 야, 이것도 굉장히 기다려지는데요. 그리고 자유로운 스킬 연구, 트레이닝 룸, 이렇게 허수아비, 이거 기다리신 분들 사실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허수아비 드디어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쿠폰 번호도 있기 때문에 쿠폰 번호 입력하시고 이렇게 모집 티켓 골드 한 칸 많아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정석 3000개가 포함되는 접속 이벤트? 이거는 이제 그냥 접속 보상이네요. 지금 보시면은 마정석 총 3000개, 그리고 뭐 성장에 필요한 재료들 이렇게 지급해준다고 하니까 매일매일 보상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나혼렙의 7월 17일 개발자 노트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일단 수영복 스킨 굉장히 기다려지죠. 아마 성진아뿐만 아니라 다른 헌터 같은 경우도 이제 수영복 스킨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수영복 스킨 굉장히 기다려지고요. 드디어 월드 랭킹 파멸의 권자 하드 난이도 등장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세계적으로 랭킹을 측정할 수가 있고, 설계자의 실험, 그리고 증폭 시스템, 추가 콘텐츠가 나온다고 하니까 더 성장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이번에 신규 헌터 성진아 등장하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헌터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기다려집니다. 그리고 각종 편의성 개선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하니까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또 7월 31일 날 업데이트 하면은 그때 또 업데이트 리뷰 영상 올려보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했다시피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으로 가시면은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알아서 쿠폰 번호 싹 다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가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는 꼬뇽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정말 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